신사숙녀 여러분, 마크 고다드 심판은 4라운드 4분 32초에 이 경기를 중단하고 TKO로 세계 UFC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알렉스 페레이라를 승자로 선언했습니다. 저는 지금 승자이자 여전히 챔피언인 알렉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알렉스, 이번 경기는 정말 압도적인 녹아웃 승리였습니다. 또 한 번 파괴적인 마무리로 챔피언 타이틀을 성공적으로 방어했는데 이번이 지금까지의 가장 힘든 싸움 중 하나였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정말 힘든 싸움이었지만 예상했던 대로였습니다. 칼릴의 경기를 몇 번 봤고 그가 MMA뿐만 아니라 태국에서도 훈련한 경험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태국은 최고의 훈련 장소 중 하나라서 그의 실력을 잘 알 수 있었습니다. 그는 오늘 여기서 그걸 증명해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쉽지 않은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3라운드에서 상대에게 누적 피해를 주고 효과적으로 싸울 수 없게 만든 뒤 4라운드에서 강력한 일련의 펀치와 발차기, 타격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칼릴은 다치거나 지쳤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싸웠습니다. 정말 잔혹한 싸움이었어요. 혹시 상대를 약화시키기 위해 의도적으로 지치게 하는 전략을 사용하신 건가요? 물론입니다. 그게 저의 전략이었어요. 그를 지치게 하는 전략이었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는 그의 경기를 연구했어요. 라운드가 진행될수록 그가 느려지기 시작했고 저는 오히려 계속 강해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런 일이 타이틀 방어에서 저에게 일어나는 거죠. 헤비급으로 올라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많고 미들급 벨트에 도전하기 위해 내려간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현재 계획은 무엇인가요? 존 존스와 스티페 미오치치의 경기는 이미 예약된 것 같고 존은 그 싸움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션 스트릭랜드는 제 훈련 파트너입니다. 그의 경기를 봤고 그의 계획이나 커리어에 방해가 되고 싶지 않아요. 가능하다면 헤비급에서 싸우기 위해 올라가고 싶지만 라이트 헤비급에서 체중을 줄인 덕분에 지금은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미들급으로 내려갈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 상황을 지켜보려고 합니다. 당신의 경기를 보며 라이브로 해설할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앞으로의 경기도 정말 기대됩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오늘의 우승자이자 여전히 현 챔피언인 알렉스 페레이라를 축하해주세요.